하나님 말씀은 출애굽기 38장 1절부터 31절까지 교독하겠습니다. 그가 또 조각목으로 번제단을 만들었으니 길이는 5규빗이요 너비도 5규빗이라 네모가 반듯하고 높이는 3규빗이며 그 네 모퉁이 위에 그 뿔을 만들되 그 뿔을 제단과 연결하게 하고 제단을 놋으로 쌌으며 제단의 모든 기구 곧 통과 부삽과 대야와 고기 갈고리와 불 옮기는 그릇을 다 놋으로 만들고 제단을 위하여 놋 그물을 만들어 제단 주위 가장자리 아래에 두되 제단 절반에 오르게 하고 그 놋 그물 네 모퉁이에 채를 꿰 고리 넷을 부어 만들었으며 채를 조각목으로 만들어 놋으로 싸고 제단 양쪽 고리에 그 채를 꿰어 매게 하였으며 제단은 널판으로 속이 비게 만들었더라. 그가 놋으로 물두멍을 만들고 그 받침도 놋으로 만들었으니 곧 회막문에서 수종드는 여인들의 거울로 만들었더라. 그가 또 뜰을 만들었으니 남으로 뜰의 남쪽에는 세마포 포장이 100규빗이라. 그 기둥이 20이며 그 받침이 20이니 놋이요 기둥의 갈고리와 가름대는 은이며 그 북쪽에도 100규빗이라. 그 기둥이 20이며 그 받침이 20이니 놋이요 기둥의 갈고리와 가름대는 은이며 서쪽의 포장은 50규빗이라. 그 기둥이 열이요 받침이 열이며 기둥의 갈고리와 가름대는 은이며 동쪽으로 동쪽에도 50규빗이라. 문 이쪽에 포장이 15규빗이요 그 기둥이 셋이요 받침이 셋이며 문 저쪽도 그와 같으니 뜰문 이쪽 저쪽에 포장이 15규빗씩이요 그 기둥이 셋씩 받침이 셋씩이라. 뜰 주위의 포장은 세마포요 기둥 받침은 놋이요 기둥의 갈고리와 가름대는 은이요 기둥 머리 싸개는 은이며 뜰의 모든 기둥에 은 가름대를 꿰었으며 뜰의 휘장 문을 청색, 자색, 홍색 실과 가늘게 꼰 베실로 수놓아 짰으니 길이는 20규빗이요 너비와 높이는 뜰의 포장과 같이 5규빗이며 그 기둥은 넷인데 그 받침 넷은 놋이요 그 갈고리는 은이요 그 머리 싸개와 가름대도 은이며 성막 말뚝과 뜰 주위의 말뚝은 모두 놋이었더라. 성막 곧 증거막을 위하여 레위 사람이 쓴 재료의 물목은 제사장 아론의 아들 이다말이 모세의 명령대로 계산하였으며 유다 지파 훌의 손자요 우리의 아들인 브살렐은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모든 것을 만들었고 단 지파 아히사막의 아들 오홀리압이 그와 함께 하였으니 오홀리압은 재능이 있어 조각하며 또 청색, 자색, 홍색 실과 가는 베실로 수놓은 자더라. 성소 건축 비용으로 드린 금은 성소의 세겔로 29달란트와 730세겔이며 계수된 회중이 드린 은은 성소의 세겔로 100달란트와 1750세겔이니 계수된 자가 20세 이상으로 60만 3550명인즉 성소의 세겔로 각 사람에게 은 한 베바 곧 한 세겔씩이라. 은 100달란트로 성소의 받침과 휘장문의 기둥 받침을 모두 100개를 부어 만들었으니 각 받침마다 한 달란트씩 모두 100달란트요 1775세겔로 기둥 갈고리를 만들고 기둥 머리를 싸고 기둥 가름대를 만들었으며 드린 놋은 70달란트와 2400세겔이라. 이것으로 회막 문 기둥 받침과 놋제단과 놋 그물과 제단의 모든 기구를 만들었으며 뜰 주위의 기둥 받침과 그 휘장문의 기둥 받침이며 성막의 모든 말뚝과 뜰 주위의 모든 말뚝을 만들었더라. 아멘. 기도드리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 시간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고 듣습니다. 성령께서 역사하셔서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뜻을 잘 깨달아 알게 도와주옵소서. 온 세상이 혼란하고 어지럽고 정말 어디에 마음을 둬야 될지 알지 못하는 그러한 상황이지만 항상 우리가 흔들리지 말고 하나님 말씀을 굳게 믿고 또 그 말씀을 늘 생각하고 하나님이 알려주시는 대로 따르게 도우소서. 반드시 흔들리지 않고 곁길로 가지 않고 길 잃지 않고 하나님과 늘 동행하게 될 것이고 또 하나님이 계신 천국에 곧게 걸어갈 줄을 믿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께서 이 시간도 온전히 주장하여 주시기를 바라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예, 이제 또 1절부터 7절까지는 이제 브살렐, 오홀리압 그리고 하나님의 일꾼들이 하나님께서 말씀하여 주신 대로 알려주신 대로 이제 번제단을 만든 내용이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제물을 불태워 드리는 제단이라고 해서 번제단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태울 번 제사제 해서 번제를 드리는 단, 번제단 이렇게 말을 하기도 하고, 제단과 기구들을 모두 놋으로 만들었어요. 놋으로 그거를 싸든지 아니면 놋으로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놋단이라고도 이렇게 말을 합니다.
크기는 그렇게 크지 않습니다. 한 규빗이 약 한 45cm 정도 됩니다. 그래서 어른들의 팔꿈치에서부터 손 끝까지의 그 정도의 길이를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가로 세로가 2m 25, 높이는 1m 25 정도 되는 그러한 크기입니다. 그리고 번제단에서 이제 짐승을 잡아서 피를 흘리죠. 그리고 온전히 태워서 드립니다. 이것은 무엇을 의미하냐면 하나님께 우리 자신을 온전히 드려야 된다라는 거예요. 온전히 죽여서 온전히 불태워 드리는 것처럼 하나님 앞에 우리를 드릴 때 온전히 바쳐야 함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번제단 끝에 이렇게 제물을 묶는 뿔이 있는 것처럼 우리도 죄악된 정욕을 억제하고 하나님께 온전히 이제 붙들려서 살아야 되는 그러한 삶을 살아야 된다라고 의미하고 있는 것이고, 무엇보다도 이제 예수 그리스도가 자신을 하나님께 온전히 제물로 드리시는 것을 나타내는 것입니다. 이로 말미암아서 하나님의 택한 백성들이 죄를 용서받고 구원을 얻는 것이죠. 그래서 짐승의 제물을 불태워 드리는 것을 통해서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를 대신해서 하나님 앞에 온전히 제물로 드려짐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죄 용서를 받고 하나님의 구원을 얻게 됐다라는 것을 이제 나타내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가 이제 자신을 온전히 단번에 제물로 드렸다라는 것을 우리는 분명하게 믿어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가 자신을 온전히 드렸기 때문에 다른 제물을 더 드릴 필요가 없는 거예요. 그리고 단번에 완전히 드리셨기 때문에 그 제사를 반복할 필요가 없습니다. 그래서 히브리서 9장 12절에 보게 되면 염소와 송아지의 피로 하지 아니하고 오직 자기의 피로 영원한 속죄를 이루사 단번에 성소에 들어가셨느니라, 이렇게 분명하게 기록이 되어 있어요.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자신을 온전히 하나님 앞에 드리셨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그 제물을 기뻐 받으시고 만족하셨다라는 것을 우리가 분명히 기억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자신을 온전히 제물로 드리신 것이 바로 이제 우리의 모든 죄값을 예수 그리스도께서 치르신 것이죠. 그것을 완전히 치르신 거예요. 한 99% 치러서 또 1%는 우리에게 남겨두셔서 너희들이 나머지는 치러라. 그것이 아닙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자신을 완전히 드리셨어요. 100% 화목제물로 하나님 아버지 앞에 드렸고 하나님은 그것을 기뻐 받으셨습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가 완전한 속죄를 이루셨다라는 것을 우리가 기억해야 되고, 그리고 단번에 이루신 거예요.
오늘 뭐 한 50% 드리고 내일 또 50% 이루어서 한 뭐 이틀에 걸쳐서 아니면 3일에 걸쳐서 그렇게 이루신 것이 아니라 한 번에 단번에 이루신 것입니다. 히브리서 10장 18절에도 보게 되면 이것들을 사하셨은즉 다시 죄를 위하여 제사 드릴 것이 없느니라. 그러므로 형제들아, 우리가 예수의 피를 힘입어 성소에 들어갈 담력을 얻었나니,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완전한 제사를 드려서 이제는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예수 그리스도를 힘입어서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게 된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께서 완전하게 제물을 드리지 못하셨다면 우리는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없죠. 왜 그러냐면 우리의 그 죄를 죄값을 치르고 그 우리가 의롭게 된 다음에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잖아요. 근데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께서 완전히 그렇게 죄값을 치르시지 않았다면, 그 예수 그리스도의 의를 완전히 우리에게 주시지 않았다면 우리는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없는데, 예수 그리스도께서 완전하게 죄값을 치르시고 완전하게 순종하셔서 얻은 의를 우리에게 온전히 완전히 주셨기 때문에 우리가 예수의 피를 힘입어서 성소에, 하나님이 계신 지성소에 나아갈 수 있게 된 거예요. 다시 말해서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고 하나님을 우리의 아버지로, 하나님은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로 받아주셨다라는 것을 우리가 분명히 기억해야 됩니다. 그런데 오늘날 이제 예수 그리스도의 그 십자가의 그 제물 되심 속죄 제사를 부족하다라고 주장하는 사람들이 많죠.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루신 것은 뭐 약 한 50% 이제 구원의 시작을 이룬 것이고, 구원의 완성은 바로 우리들이 이 땅에서 이루어야 된다라고 하면서 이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제사의 공로는 인정하는데 완전히 인정하지 않는 그러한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러한 대표적인 예가 이제 로마 카톨릭이라 그러고 또 알미니안이라는 그러한 알미니우스라는 사람을 따르는 그러한 사람들, 그 사람들을 알미니안이라 그러는데 하나님과 인간이 협력을 해야 구원을 이루는 것이다 라고 주장을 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전혀 잘못되었다라는 것을 우리가 분명히 기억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인간이 이제 열심히 무슨 일을 해야 되죠. 노력을 해야 돼요. 자기의 구원을 위한 공로를 세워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로마 카톨릭에서는 그러기 위해서는 이제 미사에 참여해야 되고 영세를 받아야 되고 고해성사를 해야 되는 거죠. 공덕을 쌓아야 된다. 그래야 구원이 완성된다라고 이렇게 말을 합니다. 완전히 잘못된 것이고, 특별히 그 로마 카톨릭에서는 십자가의 제사를 단번에 드린 것으로 생각하지 않습니다. 그들이 드리는 미사는 제사예요. 제사인데 신부에 의해서 십자가의 제사가 오늘 여기에서 또 드려지는 거예요. 내일 미사 드리면 내일 또 여기에서 십자가의 제사가 또 드려지는 것입니다. 십자가의 제사가 계속해서 드려지는 거예요. 예수님은 계속해서 제물이 되는 것입니다. 성경과 완전히 다른 말이라는 것을 우리가 기억을 해야 됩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히브리서에서 이야기하고 우리에게 하나님의 말씀해 주시고 있는 대로 단번에 완전한 속죄 제사를 드렸기 때문에 다시는 그 속죄 제사를 드릴 필요가 없고 단번에 완전히 드렸기 때문에 우리가 지금 이렇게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서 하나님이 우리 하나님 되어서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 되어서 이렇게 하나님과 동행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서 살아가고 하나님의 은혜 속에 살아가고 하나님의 영광을 드리며 살아가는 것이라는 것을 우리가 기억해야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8절에는 물두멍이 기록이 되어 있죠. 출애굽기 30장에 이제 나와 있는 내용대로 그대로 만들었어요. 물두멍은 이제 물을 담아두는 커다란 세숫대 같은 그러한 것으로 생각하시면 됩니다. 물두멍을 이제 성막의 문과 제단 사이에 놓고 제사장들이 제단 봉사를 하기 전이나 성막 안에서의 봉사를 하기 전에 물두멍에 물로써 손발을 씻습니다. 이렇게 하나님 앞에 나아가기 위해서는 정결하게 되어야 된다. 날마다 회개해야 된다라는 것을 알려주는 거예요. 출애굽기 30장 20절에 보게 되면 그들이 회막에 들어갈 때에 물로 씻어 죽기를 면할 것이요 라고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죄를 회개하지 않고 하나님을 섬기는 자는 하나님의 형벌을 받는다라는 거예요. 오늘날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들이 범죄해놓고 늘 우리가 하나님 앞에 회개하지 않으면 우리는 하나님은 우리를 기뻐 받으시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또 우리에게 은혜 내려 주시지를 않는다라는 것을 우리가 분명히 기억을 하고 우리가 늘 하나님 앞에 회개하는 그러한 마음과 태도를 가져야 됩니다. 우리의 근데 죄가 용서되는 것은 회개했기 때문에, 회개라는 것이 하나님 제가 잘못했습니다. 이러이러한 죄를 범했습니다. 라는 그러한 회개 자체가 능력이 있어서가 아닙니다. 회개하는 것을 통해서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보혈 공로의 근거에서 하나님이 우리의 죄를 용서해 주시는 것이지, 우리가 하나님 앞에 잘못했습니다 라고 말하는 그 자체가 무슨 대단한 일입니까? 그는 범죄한 자가, 잘못한 자가 마땅히 이렇게 하나님 앞에 드려야 될 말이죠.
그 회개라는 자체가 능력이 있는 것이 아니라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그 속죄가 능력이 있는 것입니다. 그 예수 그리스도의 속죄에 근거해서 하나님이 우리의 죄를 용서해 주시는 것이라는 것을, 회개를 통해서 용서해 주시는 것이라는 것을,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죄 용서 받기 위해서는 회개를 해야 되죠. 그러나 우리의 죄가 용서되는 근거는 이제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보혈 공로라는 것을 우리가 늘 생각해야 됩니다. 그리고 이 물두멍은 이스라엘 여인들이 가지고 있는 그 거울을 가지고 만들었다라는 것을, 그 귀한 거울이죠. 그 당시의 거울은. 근데 그것을 이제 하나님 앞에 드려서 이렇게 물두멍을 만든 거예요. 그 다음에 9절부터 20절에 보게 되면 성막의 뜰입니다. 이게 출애굽기 27장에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성소, 지성소로 된 성소, 그 성막은 이제 크기가 한 15m, 길이가 15m, 너비가 5m 정도입니다. 그게 성소, 지성소로 나뉘어져 있는 거예요. 그리고 이 성소를 둘러싼 그 담이 이제 가로가 50m, 세로가 25m 정도 됩니다. 그러니까 우리나라식으로 생각을 하면 집이 있고 그 집 자체가 있고 그 집 주변을 담으로 둘러싸잖아요. 그랬을 때 그 마당을 이제 뜰이다, 성막의 뜰이다라고 이렇게 말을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휘장의 높이는 한 2m 25 정도, 그 정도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휘장으로 성소를 둘러싼 것은 이제 성소가 거룩한 곳이라는 것을 나타내는 것이죠. 성소에 들어갈 때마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으로 들어가야 함을 이제 알려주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21절부터 쭉 보게 되면 이제 오홀리압과 브살렐이 그 성막을 만든 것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말씀을 하고 계시고, 24절부터는 이제 그 성막을 만드는 데 사용된 그러한 모든 비용에 대해서 자세하게 얼마만큼의 비용으로 또 어떻게 만들었는지에 대해서 분명하게 말씀을 하고 있는 거죠. 신령한 일을 하는 자들이, 그 담당한 자들이 그 물질을 취급함에 있어서 아주 정직했던 거죠. 이스라엘 백성들이 많은 물질을 또 바친 것을 하나님 앞에서 그걸 정직하게 사용해서 한치의 오차도 없이 중간에서 뭐 횡령하고 착복하는 그런 일 없이 하나님 앞에서 온전히 이런 모든 일들이 이렇게 맞춰진 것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기록하셔서 우리로 하여금 무슨 일을 할 때마다 항상 정직하게 온전하게 하나님의 것을 참 두렵고 떨림으로 잘 사용해야 된다라는 것을 알려주고 계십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은혜 내려 주셔서 감사합니다. 성경을 통해서 알려주시는 하나님의 뜻을 늘 깊이 생각하게 도우소서. 하나님이 알려주시는 대로 믿고 따르게 도우소서. 참으로 우리에게 참된 복이 될 줄을 믿습니다. 감사드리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